자, 선이래 패시브 싸우면서 잭스가 패시브 쌓았고 바로 Q로 돌진. E를 맞았어요. 근데 아직 그은 2렙이 안 찍혔고 이러면 Q 와다다다다. 근데 그 와중에 passive Q콜 돌고요. 딜교. 그러면서 라인 이제 슬로우 푸시. 빠르게 안 밀어도 되죠. 잭스는 천천히 밀면서 라인 태워주고. 그렇지. 좋은데요. 이러면 잭스가 판테온이 근데 아래에서 위로 오고 오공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서 이런 말은 그렇지만 압박 느끼는 건 잭스예요. 정글차이 라고 하면 안 되겠죠. 솔랭이라면 그렇게 했는데 이거 라인 불편해서 밀어야 돼요. 지금 판테온이 6회 먹고 타볼 수도 있어서 원래 슬로우 푸시가 맞는데 라인 밀어야 돼. 이건 빨리 미는 거 도란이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. 지금 판테온 갱압박 느껴가지고 미는 겁니다. 다이브가 보는 건데 와드 박아주면서 판테온 오나 오나 체크하면서 돌려주면서 다이브 압박 준 다음에 플래시 빠졌을 때 캐니언이 지금 플래시 더블 거리가 안 닿을 때 정글 위치 뽑아주면서 서로 top 풀 교환 풀 더블 맞아도 안 죽어요. 잭스가 너무 잘했죠. 이러면서 도란이 압박은 압박대로 주고 정글 위치 찾아주면서 바위게 먹는 턴을 좀 늦춰줬어요. 그러면서 텔까지 뽑아주고 그리고 지금 top 라인이 당겨지니까 텔을 아껴줍니다. 왜냐면 여기서 지금 텔을 타면서 딜교하면 판테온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당겨지는 라인이라서 텔을 안 써도 돼요. 이러면서 지금 도란이 벌어준 게 좀 생각보다 많죠 초반에. 그러면서 지금 도란이 잘해주는 게 오공은 위에라서 라인을 당겨놨어요. 이러면 압박 느낍니다. 아래쪽 시야 없으면서 오공 갱압박. 이거 근데 그애는 중밀라예요. 자, 근데 이거 오공 위치 체크 됐죠. 보여도 왜냐? 라인이 탑니다. 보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. 봐서 어쩌라고. top 대포 못 먹었는데 이게 지금 그앤이 받는 스트레스. 그러니까 이제 니코니코니 불렀어요. 그웬이 아 오면 죽을게 하고 라인 미는 거예요. 근데 뒤에 니코 세워놨으니까 도란도 여기서 무리하게 딜교하는 게 아니라 받아먹고 집텔 타면 되죠. 근데 솔랭이었으면 저렇게 니코가 안 옵니다. 그웬은 그냥 밀고 죽어야 돼요 오면은. 근데 이제 그걸 알고 판테온이 이거 집 끊으면 다이브 할게 했는데 지금 잭스가 집을 가서 텔을 타가지고 다이브하게 안 나옵니다. 판테온 동선까지 버렸고요. 그러면서 도란이 지금 웨이브 바로 안 밀지. 왜 안 밀어? 근거리 세 마리 태우느라. 이러면은 6렙이 먼저 찍혀요 잭스가. 그웬이 이미 6이라고? 그건 오공이 아까 전에 핑크 와드에서 갱하는 척하면서 경험 훔쳐먹어서 그래요. 정글차이. 렙차 난 거 쩔수야. 정글차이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솔랭에서. 자, 이러면 이제 미드 미아ping 한번 찍혀가지고 도란도 과감하게 안 무빙 안 하고, 근데 이제 다시 탈리아가 삼거리 와주니까 도란이 안 무빙하면서 상혁이 형 왔어? 나 딜교 한번 걸게. 이전에 내가 풀 빼놨어. 형. 상혁이 형 왔어? 형 먹어. 먹어 먹어. 진짜 방금 지리는 디테일 봤어요? 아리가 올라올 땐 도란이 살짝 빼주고 탈리아가 오는 동안은 갑자기 도란이 안 무빙. 이게 바로 팀플레이.
서로.